여기 강릉의 남항진 해변인데요. 오늘 너울성 파도가 심하다고 하네요. 오, 파도가 오늘 굉장히 센데요? 높아요. 이럴 때 여름이면은 윈드서핑 많이 타시잖아요. 오늘 파도가 굉장히, 오! 이야, 파도가 감탄사가 절로 납니다. 오, 엄청난데요? 오, 파도가 정말 장난 아닙니다. 어, 엄청나네요. 갑자기 심해졌는데요? 오, 파도가 뭐 장난 아닙니다, 진짜. 계속해서 밀려오고 있습니다. 엄청 추워요. 옷 패딩을 두 개나 입었습니다. 오, 파도가 정말 장난 아닙니다. 오, 이야, 계속해서 파도가, 거센 파도가 밀려오고 있습니다. 등대 보이고요. 강릉 남항진 해변입니다. 해변. 얼마나 너울성 파도가 심한지 주의하라고 방송도 하고 그럽니다. 멋지네요. 좀 추워서 그렇지. 오, 여기 와요. <laughs> 엄청납니다. 엄청나. 어우, 저기 멀리 큰 배 하나 보이네.